이천십육 학년도 사월 교육청 나형 삼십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를 x는 a를 기준으로 나눠진 함수로 정의를 해놓고요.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a의 값의 곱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가조건부터 차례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조건을 보니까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은 열린 구간 영, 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a이기 때문에 얘를 완전 제곱꼴로 변형을 해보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이제 변형이 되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일단 축이 x는 사라는 직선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가조건에서도 주어진 게 요거예요. 자, 영하고 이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축이 x는 사이기 때문에 에프 영 곱하기 에프 이가 일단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영보다 작아야 하고요. 당연히 에프 영이 에프 이보다 더 x는 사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알 수 있는 건 에프 영은 양수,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음수여야지만 주어진 조건을 만족을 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걸 이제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자, 에프 이는 에프 영부터 해볼까? 자, 에프 영은 a가 되고요. 얘는 양수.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이 대입하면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a네요. 얘가 음수니까 얘를 공통범위를 구해주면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일단 a 값의 범위는 영부터 십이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거 첫 번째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가조건에서 a 값의 범위를 먼저 찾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을 볼 텐데, 자, 나조건에서 중요한 건 요런 거예요. 자, 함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x는 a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다. 그럼 이제 지금 에프엑스는 어차피 이 차 함수기 때문에 요 에프엑스는 항상 연속입니다. 그 다음에 지엑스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x는 a를 기준으로 구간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지엑스도 x는 a에서 연속이면 당연히 항상 연속 되겠죠. x는 a에서. 아니면 어떻게 한다? x는 a에서 불연속일 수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에프에이가 영이면 이제 곱했을 때 에프엑스가 곱하기 지엑스가 x는 a에서 똑같이 연속이 되겠죠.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x는 a에서 지엑스가 연속이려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아야 하겠죠. 자, 요렇게 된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 실제로 식이 이렇게 나와야 합니다. 자, x는 a에서 우극한하고 함수값은 칠 에이가 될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좌극한은 에프에이 플러스 사가 되는데, 자, 에프엑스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에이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될 거고요. 칠 에이를 우변으로 이항해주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육이 영이면 돼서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팔로 인수분해가 되므로 여기서 구할 수 있는 a 값은 마이너스 이하고 팔 두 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x는 a에서 불연속일 때, 즉 에프에이가 영이라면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겠죠. 자, 에프에이는 에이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칠 에이고요. 그냥 에이고요. 얘는 에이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고 요거 인수분해하면 a, a 마이너스 칠으로 인수분해 되는데 얘가 영이어야 하니까 여기에서 구할 수 있는 a 값은 영하고 칠입니다. 자, 총 몇 개? 네 개의 a 값이 나왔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구해놓은 것 중에서 a 값의 범위가 영부터 십이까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구해야 하는 a 값은 칠하고 팔 두 개가 되고요. 곱하면 오십육이 되겠습니다.